유니아트.
안녕 친구들, 유니쌤이에요. 오늘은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가 그려진 종이 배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됐나요? 두 마리의 곤충이 있어요. 유니쌤은 장수풍뎅이를 먼저 색칠해 볼 거예요. 장수풍뎅이 색깔처럼 진한 갈색으로 예쁘게 색칠해 볼게요. 뿔이랑 다리는 검정색으로 한번 색칠해 볼게요. 이렇게만 칠하면 너무 어두우니까 하이라이트를 좀 줘볼게요. 이렇게 빛나는 표시처럼 생동감 있어 보이죠? 꼭 이렇게 똑같이 색칠하지 않아도 친구들 마음대로 알록달록 색칠해도 괜찮아요. 모형 눈알이 있어요. 요 뒤에 스티커를 떼어내고 눈 부분에다 붙이면 돼요. 양면 테이프를 곤충에다가 붙이고 떼어낸 다음에 코사지 핀을 붙여주면 장수풍뎅이 배지가 완성됐어요. 알록달록하게 색칠해 볼 거예요. 얘 누구죠? 사슴벌레, 사슴벌레. 너무 알록달록한가? 사슴벌레가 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하세요. 예쁜 무늬도. 예쁜데? 마지막으로 모형 눈알도 붙여주면 돼요. 완성! 어때요? 숲속 나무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진짜 곤충처럼 보이겠죠? 깜쪽 같죠? 이렇게 오늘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 두 마리의 곤충을 만들어 봤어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다시 만나요. 안녕!